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찾은 말씀 오늘 좀 길지만 전도사님이 짧은 시간 안에 이 말씀 다 설명해 줄 거거든요. 자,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면 읽는 거예요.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전도서 3장 말씀. 아멘. 얘들아, 오늘 더워서 그러니 우리 친구들 목소리가 많이 다운됐어. 우리 친구들 짧지만 그래도 우리 외투 있으면 우리 친구들 벗어도 돼요. 벗어도 따뜻해. 전도사님 지금 반팔이잖아. 반팔이어도 더워요. 그래요. 전도사님 다 꺼놨어요. 괜찮아요. 우리 친구들 좀 겉옷 벗을 수 있는 친구들은 벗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저 하이라이트 바꾸면 되는데, 네, 그거, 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한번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 짧게 한번 살펴볼게요. 얘들아, 오늘 진짜 짧아. 우리 집중해줘. 딱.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오늘은 특별히 2023년 마지막 유년부 예배예요. 우리 중에 어떤 친구는 유년부에서 드리는, 이제 다시는 오지 않을 유년부에서 드리는 마지막 예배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 해를 보낼 때에, 이럴 때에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짠! 오늘 첫 번째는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서, 우리 아까 때에 대해서 얘기했지, 전사님이. 때를 따라서 아름답게 하셨대요. 자, 그러면 그래, 이런 때 말고, 그렇지, 이것도 때인데 이 때는 때와 시기를 이야기해요. 시간. 우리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가 있고 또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때를 얘기하는데, 자, 그럼 우리가 이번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답게 허락해 주신 때가 언제였는지 한번 볼까요? 짠. 얘들아, 기억나? 짠. 얘들아, 이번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아름다웠던 때예요. 우리 친구들이 즐겁게 하나님 말씀 받고 즐겁게 여름겨울 성경학교에서 즐겁게 밥도 먹고 춤도 추고 함께 아름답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때를 우리가 누렸던 시간들이었어요. 이 시간들은 아마 우리 친구들에게도 아름다웠던 때로 기억이 됐으면 좋겠고, 전도사님 확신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올 한 해가 정말 우리 친구들과 함께했던 올 한 해가 아름다웠던 한 때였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어지는 말씀 볼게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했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그 때를 따라 아름답게 우리를 인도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왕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 안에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좀 어려워요. 영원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그 순간들은 어떤 순간들이었을까요? 짠! 얘들아 기억나? 얘들아 첫 번째 사진 우리 1학년 친구들 이제 막 유치부에서 올라왔을 때 사진이에요. <laughs> 우리 겨울 성경학교 때 함께 기도했던. 두 번째 사진 우리 지금 2학년 3반 친구들 같이 기도했던, 기억나? 저기 찬영이도 보인다. 찬영아. 우리 그런 순간들이었고 같이 성경학교 때 공과도 하기도 했고요. 이렇게 우와 우리 하나님은 했잖아. 우리 같이 찬양했던 순간들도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셨어요. 영원을 사모해서 영원을 사모하는 사람답게 예수님 안에서 찬양하고 즐겁게 교제하는, 함께 시간을 보내는 그 시간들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는데, 짧지만 전도사님이 오늘은 동영상 하나 준비했어. 우리 친구들이 지난 여름에 얼마나 목청 크게 찬양했는지 알아? 자, 한번 볼까? 이거 아마 클릭해 주셔야 될 거예요. 밑으로 커서를 내려주셔서. 네. 오. 네, 여기까지. <laughs> 전도사님 짧게 준비를 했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이거 다시 볼 수 있나? 자, 한번 얼마나 목소리가 큰지 한번 봐봐, 들어봐. 와, 오늘도 했는데. 맞아요. 우리 방금 이 찬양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셔서 영원까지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한 해 동안 배웠어요. 근데 얘들아, 그거 알아? 그런 하나님께서 근데 오늘 마지막 우리가 읽었던 말씀 맨 마지막에 조금은 우리한테 원하지 않는 말씀이 등장하기도 해요. 짠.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어려운 말이라서 전도사님 설명해놨어요. 시작과 끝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셀 수 없게 하셨대요. 얘들아, 우리는 솔직히 우리 친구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근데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랑 아주 오랫동안 영원히 같이 하나님 예배했으면 좋겠거든. 근데 우리가 다음 주가 되면 해가 바뀌고 특별히 우리 3학년 친구들은 이제 또 초등부에 가서 예배를 해야만 해요. 물론 그런 그냥 마음으로는, 전도사님 마음으로는 그게 너무 아쉬운 거야. 우리 친구들이랑 영원히 영원히 같이 하나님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알아가고 싶은데 너무 아쉬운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냐면, 사람이 지금 전도사님은 아쉽지만 하나님은 또 새해를 허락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3학년 친구들은 초등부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거든. 그래서 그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때로는 이해할 수가 없네, 나는 그냥 여기 계속 있고 싶은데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우리가 셀 수 없는, 우리가 다 계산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의 삶엔 너무 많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거예요. 얘들아, 화면 바뀐다? 아주 자연스럽게 바뀐다. 어디가 바뀌는지 한번 봐봐. 짠. 오! 봤어? 맞아, 맞아. 도아가 잘 얘기했어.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우리가 그 시작과 끝을 다 셀 순 없어도 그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 특별히 우리 새로운 유치부에서 올라온 친구들도 있지만 3학년 친구들은 이제 초등부로 가잖아요. 우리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특별히 그 하나님 어떤 분이냐면, 얘들아, 우리 이번 한 해 동안 많이 배웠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자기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가 맞아야 할 채찍을 다 맞으시고 죽으시기까지 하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생각하는 우리가 이 모든 것들, 헤어지고 만나는 모든 것들 때로는 우리의 마음에 원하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면서 다음 주에 우리 3학년 친구들 초등부 갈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초등부에 보내주셨다 하면서 가면 좋겠고, 우리 1학년, 2학년 친구들 다음 주에는 이제 2학년, 3학년으로 만나는 거야. 그때도 우와, 하나님이 나를 2024년에도 유년부에 보내주셨다 하면서 함께 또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2024년에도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자리에서 즐겁게 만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축복하면서 우리 오늘 들었던 이야기 기억하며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얘들아, 오늘 마지막 구호야. 우리 마지막 구호인 친구도 있어. 올해의 마지막 구호야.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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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우리 더워도 한번 해보자. 더워도 한번 해보자. 전도사님 오늘 지난주도 높게 뛰었지만 지난주보다 더 높게 뛰어볼게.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구호 준비하면 얍하면서 뛰는 겁니다. 자. 자, 구호 준비, 야! 자, 외칩니다. 시작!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라.